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은 약속과 소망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아직 어린아이와 같다고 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여러분은 이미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고 시험을 참아낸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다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소망하며 믿음을 지킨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너를 번성하게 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약속할 때에 제삼자를 증인으로 세웁니다. 하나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진실하시고 전능하십니다. 이런 하나님보다 더 큰 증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증인 삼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는 거짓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 영혼이 세상의 걱정과 염려의 물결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닻과 같습니다. 이 소망의 닻은 우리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이 이끌어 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며 자기 영혼의 닻을 하나님께 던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받아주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가셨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믿음과 인내로 소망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